반갑습니다. 스마트 농부 이태성입니다. 스마트팜을 시작한 지 한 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그 에피소드들이 있었고 또 그런 내용들은 또 유튜브 채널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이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을 하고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마침 그런 기회가 왔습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 두 가지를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하나는 부산에서의 소식이 있고요. 하나는 울산에서의 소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둘 다 공통점이 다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나볼 수 있는데요. 부산에서는 11월 4일부터입니다. 여러분들 11월 4일부터 시작을 해서 11월 12일까지 지금 옆에 쫙 나오는데요. 요 기간 동안에 새싹 인삼이며 또 뭐 엽채류며 또 여러 가지 스마트팜에 관련된 사항들을 요 장소, 즉 부산 경상대학교 스마트팜 학과에서 그런 그 얘기들을 또 강의실에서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특히나 11월 11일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11월 11일 그 오전부터는요, 제가 이제 스마트팜에 대한 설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때는 여러분들 많이 좀 참석하셔서 또 스마트팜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들어보신다고 하면은 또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이론적인 이야기지만 이론적인 부분에다가 또 저의 여러 이제까지 그런 많은 그런 경험들을 또 그 강의 안에 속속속 넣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니까요. 아마 가장 실제적인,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슴에 와닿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이곳이 있고요. 자, 부산은 전국구로, 그죠? 전국구로 미국에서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오셔서 강의를 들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울산 소식을 드릴게요. 울산은요, 울산 시민에게만 한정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울산에 지금 자리 잡고 있는 식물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 아워즈팜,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곳이죠. 그래서 아워즈팜, 그래서 울산에서의 최초 자립형 식물 공장입니다. 그래서 아워즈팜에서 이런 교육을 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이론과 실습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론은 제가 <laughs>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는 시간을 갖고 스마트팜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라 또 경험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이것을 가지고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지, 또 이것들을 어떻게 블렌딩화 시킬 수 있는지, 그런 얘기들을 속속속, 그 다음에 가득가득 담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데요. 그거는 11월 20일부터, 여기 짱, 나오고 있죠. 11월 20일부터 그런 내용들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울산 시민들에 한정해서 여러분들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받는, 나오고 있죠. <laughs> 받는 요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주시게 되면은, 저도 울산에서 있기 때문에, 제가 울산에 있습니다. 울산에 있기 때문에 또 스마트팜에 또 관심 있는 분들이 어느 분이 계신가 그런 기다림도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은 또 저를 만나고 싶은 그런 기대감도 있겠죠. 그래서 그 시간 만나서, 특히나 또 장소도 좋습니다. 저희 그 연구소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소에서 만나서 또 아주 자분자분 그런 얘기들을 해본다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창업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 젊은 또 농부로서의 어떤 뭔가를 해보고자 하는 분도 계실 거고, 또 노년으로서의 다음, 그죠? 다음 사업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이제 울산에서, 아워즈팜에서 풀어보신다고 하면은 굉장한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그 강의 때 여러분들과 만나 뵙는 걸로 하고요. 또 여러분들이 많은 그 신청이 있을 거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서 11월 11일, 부산은 11월 4일부터 시작하지만 제 강의는 11월 11일부터 했습니다. 그 날과 그 다음에 울산에서 있는 강의, 그래서 11월 20일부터 아워즈팜에서 <laughs> 교육하는 그 내용들을 가지고서 전 또 기다리고 또 여러분들도 기대감으로 저와 만나본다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때 또 여러분들과 만나 뵙는 걸로 하고요. 요 내용 여러분들이 잊지 않고 많은 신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